토요일 주말 아침에는 김치볶음밥 만들었어요. 전날 만들어둔 밑반찬이랑 김치볶음밥 해서 챙겨 먹고 신랑은 이날 출근했어요. 밥 후딱 챙겨 먹고 남포동으로 나갔어요. 첫째가 자기 용돈을 할머니 할아버지께 드린다고 용돈 봉투도 구매했습니다. 요즘 저희 애들이 최대 관심사는 생명선 길이인데요. 손금도 궁금하다고 해서 손금도 봤어요. 근처 오락실에 들러서 물총놀이도 하고 VR 롤러코스터도 타고요. 첫째가 이 게임을 너무 잘하더라고요. 둘째가 져서 첫째가 시시하다고 저한테 붙자고 했는데 저도 졌어요. 오락 게임이 끝나고 나서 친정에 바로 가려고 했는데 달콤한 탕후루의 유혹에 못 이겨서 탕후루 사줬답니다. 아이들이 맛있게 잘 먹었어요. 때마침 밥때가 돼서 친정어머니께서 회덮밥 해주시더라고요. 가족들 모두 맛있게 잘 먹었어요. 친정에서 돌아갈 때 친정어머니께서 삼겹살도 또 챙겨주셨어요. 애들 먹으라고 슬라이스 치즈도 챙겨주셨고요. 집에 돌아오니 주문해놓은 순대도 도착했어요. 일요일 아침에는 반찬 뭐 할까 하다가 어제 친정에서 얻어온 돼지고기 이용해서 두루치기 만들려고요. 돼지고기는 한번 물에 삶아줬어요. 기름기 제거해서 만들려고요. 예전에는 반찬 하나 만들 때도 인터넷으로 보고 친정어머니한테 물어보면 친정어머니께서는 레시피를 계량으로 안 해주시고 간장 조금 넣고 설탕 넣고 고춧가루 조금 넣고 그렇게 하면 완성하면 된다. 조금 조금이 어느 정도인데요. 그랬었는데 이제는 나중에 저희 딸이나 며느리가 물어보면 저도 조금 조금이라고 할 것 같아요.
음, 맛있다.
고기를 한번 삶았지. 기름기 빼서.
왜?
응?
1kg 9천, 8천.
8,900원.
먹어보자.
응, 먹어. 왜 안 먹어? 후후 불어서 먹어.
엄청 맛있지?
엄마 그거 맛있어? 안 매워?
응.
뭐가?
아사코스.
이거 순대를 주문한 걸 일단 쪄보려고요. 이거 저번에 시켜 먹었는데 맛있어서요. 순대는 신랑이랑 저랑만 좋아하니까 아이들이 좋아하는 반찬도 만들었어요. 소세지랑 야채였고 소세지 야채볶음도 만들었어요. 뜨끈하게 잘 쪄진 순대를 보니 안 먹고는 못 배기겠더라고요. 썰면서 한 개씩 한 개씩 주워 먹었답니다.
아까 전에 엄청 많이 먹었지만 또 결국 먹게 되구만.
왜? 그 자전거 타고 운동하고 왔잖아.
영상 끝난 다음에 엄청나게 많이 먹었잖아.
그래, 니 아까 많이 먹지. 왜 안 집히노 이거? 라면을 하려다가 반찬을 만들다 보니 점점 이 라면 안 차려도 되겠는데? 반찬 많은데? 싶어서.
장봐온 고등어는 반만 구웠어요. 김은 봉지째 넣으신 다음에 원하시는 크기로 접으셔서 빼내시면 깔끔하게 김을 자르실 수 있습니다. 사온 오이도 썰어서 새콤달콤하게 오이무침 만들었어요.
안중에 내가 한 행동들을 이렇게 후회할 때가 있어.
음, 음. 갑자기 뭐 뜬금없이 그런 말을 하는.
아, 그냥 내 미래의 나에게 이렇게 <laughs> 그거 하지 말라고.
음, 음,
나 매일매일 이렇게 뭐 하다가 아 그렇게 할 거라면서 생각하거든.
음. 어른들도 다 그렇다.
다시는 돌이킬 수 없는 세상.
아이들만 그런. 어. 근데 다 누구나 다 잘할 순 없다. 다 돌이키면서 다 그땐 그렇게 할 걸 하고 생각하는 사람들 많다. 어른들도 다 똑같다. 가시가 자꾸 나오나. 맑았는데.